여기 피에프랑 피에프 프라임의 값이 나왔을 때 이런 친구는 피에프 더하기 피에프 프라임의 길이가 얼마라는 십사라는 이죠. 이에이니까요. 여기서 A, 이아이는 이, 이거 말고 장축의 길이죠. 장축의 길이, 그죠? 이렇게 된다는 게 기본적인 얘기인데 이때 여기 피에프의 길이가 십이라는 게 나왔잖아요. 그러면 당연히 여기 피에프 프라임의 길이는 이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데 여기 큐에프의 길이가 일이 나왔대요. 근데 너, 너희들이 아셔야 될 건 각이등분선이잖아요. 각이등분선의 성질은 이렇게 됐을 때, 자, 이런 식으로 각이등분 그으시면 M 대 N이면 M 대 N이 돼야 되는 성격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누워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잘 보세요. 돼요. 이렇게 각이등분선이 그어졌어요. 근데 지금 지금 이 전체 길이가 이인데 이만큼의 길이가 일이라고 나온 거면 얘도 일인 거고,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어떻게 된다라는 걸 같다라는 걸 기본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요 값은 당연히 뭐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고 십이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고, 초점을 구하는 방식은 어차피 여기서 이걸 빼고 루트를 씌우면 되는 거였으니까 사십구 마이너스 에이라는 친구가 십이의 절반인 어, 이렇게 나오겠네요. 육의 제곱, 그죠? 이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A 값은 얼마가 된다라는 걸, 십삼이 된다라는 걸 어렵지 않게 구하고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